예, 정기원 예, 참고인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려운 자리에 참고인으로 나와주셔서 예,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몇 가지 교육정책 제안 등과 관련해서 음. 국민들하고 공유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참고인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예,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참고인께서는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교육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저는 사단법인 한국 대안교육기관연합회 이사장을 맡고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밀알두레학교라고 하는 대안학교 교장을 하고 있습니다. 경력은 공교육에서 십오 년, 대안교육으로는 십삼 년 경험, 예, 경력이 있습니다.
뭐 듣기에는 어, 참고인께서 몸이 많이 안 좋으시다고 하시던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보장된 공교육을 떠나서 대안학교에서 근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네, 제가 이제 좀 창피스럽지만 주 삼 회 네 시간 투석을 받고 있습니다. 어, 제가 공교육 교사로서, 어, 아이들 만나다가 아이들이 학교 오기를 싫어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이 정말 행복한 학교는 없을까? 없다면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사직서를 제출하고 대안학교를 설립을 해왔고요. 어, 일반 학교 다니다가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하다가 대안학교에 와서 잃어버렸던 웃음도 되찾고 또 밝고 행복한 모습으로 자신들의 꿈과 비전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면 예, 투석받는 어려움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일부에서는 미인가 대안학교를 양성화할 경우에 공교육 체계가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데요. 어, 대안교육은 한 이십여 년 역사를 내려오면서 어쩌면 공교육과 함께 상승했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앞으로도 대안교육은 또 공교육을 또 새롭게 하는 일에 하나의 밀알로 쓰임받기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학급 중단했던 초등학생의 경우를 보면 오십육 퍼센트가 대안교육을 선택하고 삼십이 퍼센트도, 중등은 삼십이 퍼센트가 대안학교를 선택했거든요. 이만큼 어, 대안교육이 공교육과 상생하고 있다는 것을 좀 반증한다 생각하고요. 또 혁신학교의 프로그램들도 대안학교에서 올라간, 어, 넘어간 것들이 많다고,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안교육은 사회 공익성에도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천십 년도에 교육개발원의 연구 자료에 의하면 매년 오만 명 정도의 학생들이 학교를, 학급을 중단하게 될 경우에 개인과 사회가 부담해야 될 사회 경제적 손실이 십일조 육천억 가량 될 거라고 추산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비용의 상당 부분을 대안학교가 국가의 지원 없이 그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안학교는 기존 교육 체계를 떠나고 또 기존의 교육 활동에서 나와서 활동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안교육 관계자들께서 지금 새롭게 법 제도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이 부분이 모순되지는 않으시는지요?
네. 사실 대안교육에 뜻을 둔 사람들은 기존 교육 체계를 벗어난 것은 맞는데 이 교육 체계에 대한 답답함 때문이지 벗을, 법을 벗어나려고 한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님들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법 체계 안에서 법의 보호를 받으면서 교육을 받고 싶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건 어쩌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권리이자 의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동안 물론 이제 우리 정부에서도 어, 대안학교를 인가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기준을 많이 완화해 주셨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늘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안학교 현장에 있는 입장에서는 그 기준이 아직도 너무나도 높아서 인가받기가 어려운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대안학교 중에 인가받는 학교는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저희들이 바라보고 있을 정도니까 그 기준이 너무나도 높음을 저는 반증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최소한 대안교육기관으로라도 등록이 돼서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으면서 교육하고 싶어하는 그런 바람을 예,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 그 말씀인즉 인가를 요구하기보다는 등록을 통해서 사실 법의 보호와 관심을 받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
지금 미인가 대안학교의 법제화가 혹시 개인이나 소수의 어, 요구가 아닐까 하는 사실 우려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진 않고요. 미인가 대안학교에는 현재 제가 속해 있는 사단법인 한국대안교육기관연합회, 또 대안교육연대, 전국 대안교육, 대안학교 총연합회, 아마 이 세 개의 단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세 개의 단체들이 함께 모여서 인가를 받기 어렵다면 대안교육기관으로라도 등록만이라도 받을 수 있는 길을 모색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이런 바람을 교육부에도 여러 번 예, 개진한 적이 있습니다. 미인가 대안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교 밖 학생들의 부모님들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성실하게 세금 납부 의무를 다 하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다만 자녀들이 정규 학교를 다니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법의 혜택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기본권 차별에 해당되기도 하고 교육기본법 제삼 조 학습권에 위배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 대안학교 현장에서는 학교, 학력을 인가를 받거나 뭐 재정을 지원해달라고 요청하는 바는 아니거든요. 다만 법제화되어서 법의 테두리 안에서 법, 법의 보호를 받으면서 교육해달, 교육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것 때문에 소박한 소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문과 방송에서 종종 미인가 대안학교의 탈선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그 점에 대해서는 같은 대안교육의 종사자로서 예, 책임감을 가지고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일부 학교들이 사실 정도를 벗어난 교육 행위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요. 다만 아쉬운 것은 대안교육 현장에서 일어나는 이런 불미스러운 사고들이 민가 대안학교들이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처럼 일부 언론에서 보도되기도 하시는데요. 저는 어, 이 대안학교 속에는 인가받은 대안학교, 공립형 대안학교도 있고요. 민가 대안학교도 존재합니다. 근데 어, 이 민가 대안학교들인 것으로 오해하는 부분은 저는 좀 바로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어, 법의 사각지대에 놓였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라기보다는 그런 만약에 교육청의 지휘 감독을 철저하게 잘 받고 있는 학교, 공립학교에서는 사고들이 전혀 안 나와야 되고 문제행위 안 생겨야 되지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관리 감독의 문제라기보다는 오히려 어, 교육 철학, 오히려 교육의 바른 방향, 예, 그리고 인격 존중이나 감동 감화에 의한 교육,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일어나기 때문에 빚어지는 문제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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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어, 새로이 출범한 문재인 정부가 대선 때 내걸었던 공약 중에 사회적 차별 해소 및 약자 지원이라는 항목에서 두 번째 공약에 뭐라 돼 있냐면 청소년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지원하겠다라는 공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공약은 학교를 떠나는 학생들에게 개개인에 맞는 새로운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학교 밖 학생들에게 학교 교육 경비에 준하여 홈스쿨링, 대안교육기관, 직업훈련기관 등의 교육비 지원이 이루어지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저는 아마 이 한 아이도 놓치지 않겠다라는 생각에서 시작했던 이 공약들이라 보여지고요. 이 공약이 실제적으로 계획을 잘 세워서 문재인 정부 기간 안에 꼭 실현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박찬대 의원님과 여러 의원님들, 그리고 교육부 대안교육 관계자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 학교 밖 학생들에게 대한민국의 학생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육의 비엠의 기회를 균등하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떠나는 순간 우리 아이들은 학생이 아니라 청소년으로 불리고 있고 교육부가 아니라 여성가족부가 우리 아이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학생이라는 이름을 되찾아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담당하는 부서가 여성가족부가 아니라 교육부로 되돌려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